예, 오늘 본문 우리 고린도전서 구 장 우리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권리에 대한 신자의 태도, 내가 권리를 사용할 수 있는데 바울은 나는 그 권리를 하나도 쓰지 않았다. 내가 쓸, 쓸 권한이 없어서 그런 줄 아냐. 나도 충분히 권리 행사할 수 있지만 복음을 위해서 권리 행사를 안 한 것이다. 이제 바울이 왜 이런 말씀을 하게 됐을까요? 당시에 이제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서 일부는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바울은 열두 사도도 아니고 바울이 무슨 사도권이 있냐. 그래서 좀 무시하고 좀 멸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때 개척 기간이 얼마 좀 걸렸죠? 근 일 년 육 개월쯤 걸렸습니다. 그리고 에베소는 약 삼 년 정도 이렇게 걸렸고요. 이게 상당히 좀 긴 기간이었는데 개척 때가 그렇지 않습니까? 다 생활이 어렵고 또 교인들 역시 또 힘들게도 살아가고, 그래서 바울은 바나바와 같이 자비량 선교를 했습니다. 자비량 선교가 뭔지 아시죠? 낮에는 텐트를 말이죠, 이렇게 치고 그 일을 이제 바나바와 같이 이렇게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뭐 이어서 이제 아마 베드로도 고린도 교회에 조금 시무했고, 또 아볼로도 고린도 교회 교역자로서 섬기기도 했고, 근데 그때는 사례를 받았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이제 직장생활 하면서 이렇게 또 직업을 가지고 참 일하면서 선교한다는 게 쉽습니까? 참 어려운 과정들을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렵고 힘들 때는 그렇게 하는 것이 장점이 보였는, 장점으로 보였는데, 좀 힘들고 지도자들 간에 나는 뭐 아볼로, 난 아볼로파고 게바파고 베드로파고 뭐 이러면서 나눠지니까 바울이 초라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 사례 안 받고 내가 직장생활 하면서 사업하면서 내가 복음 전하겠다. 이렇게 됐는데 이 교인들이 시험에 드니까 바울이 그렇게 한 것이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안 좋게 보이는 이제 허무로 여겨진 겁니다. 보통 때는 막 그 다 그러니까 좋은 점으로 보이는데 교회가 한번 시험 들면 그것까지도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사례를 받지 않는 것은 사도가 아니라서 자격이 없어서 그런 거다. 그리고 복음 전하고 기도하는데 바쁜데 직장 생활하면서 돈 벌고 그렇게 해갖고 어떻게 복음의 사역자라고 할 수 있냐. 그러니까 권위가 떨어져 버린 겁니다. 우리하고 말이지 다 똑같은 거 아니냐. 당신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게 뭐가 있냐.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고린도 교회에 부담을 안 주려고 그랬던 건데, 그러면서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그래서 바울은 오늘 우리 삼 절에 보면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바울을 변, 비판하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 사도는, 어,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거기에 대해서 변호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도가 될 수 있는 자격이 뭐냐? 그게 바로 이제 구 장 일 절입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를 주지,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을, 일이 너희가 아니냐? 사도가 되려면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을 해야 됩니다. 근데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까? 못 만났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거든요. 직접 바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래서 나는 부활을 목격한 증인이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사도의 근거고요. 두 번째는 내가 고린도 교회 목회해서 내가 저는 복음 듣고 너희들이 이제는 이방신을 섬기는 그거 다 정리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냐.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사역한 거 너희들이 직접 보지 않았느냐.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이 절에 보면 다른 사람들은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너희들이 복음 때문에 너희들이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지 않았냐. 그래서 사도의 역할을 하지 않았냐. 너희들이 증인 아니냐. 이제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자신이 사도인 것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좀 마음 한가운데 좀 섭섭함. 내가 위해서 권리를 사용하지 않은 건데 너희들은 어떻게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자격이 없다, 자격을 운운하느냐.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내 자신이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권리가 있는 거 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권리를 자신이 사용할 권리가 뭔지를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사절에 보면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뭔가 하면 내가 복음 전해서 성도들이 사례를 이렇게 들여서 먹고 살 수 있는 권리가 나라고 없겠냐. 나도 그 권리가 있다. 뿐만 아니라 오 절에 보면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베드로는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베드로는 결혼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님을, 장모가 열이 많이 너무 펄펄 끓어갖고 말이죠. 예수님이 안수기도 해주지 않습니까? 고침받고 수종들지 않습니까? 게바, 베드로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심방 갈 때 아내를 데리고 갔습니다. 근데 문헌에 의하면, 뭐 그거는 문헌이니까요. 성경이 없으니까. 제자들 가운데 결혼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누굴까요?
요한입니다. 유명한 교부 신학자들, 클라멘트라든지 여러분들이 이제 문헌에 의하면 말이죠. 뭐 성경은 없습니다. 요한 말고는 또 바울 말고는 다 결혼했다. 뭐 그건 우리가 알 수는 없죠. 어쨌든 여기 보면은 다른 사도들과 결혼한 사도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 아내와 같이 사역하는 그런 권리가 없겠냐? 나도 결혼할 권리가 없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육 절에 보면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냐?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바울과 바나바는 자기가 직접 텐트 일을 하면서 돈을 벌었거든요. 나도 그런 일 안 하고 목회만 할 권리가, 선교만 할 권리가 없겠느냐? 나도 권리가 있다. 자, 그러면서 여러 가지 케이스를 들죠. 군복무하는데 자기 돈 내가면서 옷값 다, 또 이발 뭐 그런 거 전부 다 이렇게 자기가 돈 내서 하나요? 요즘 병장 월급도 꽤 많습니다. 돈 받아가면서 하잖아요. 그죠? 또 그 다음에 포도 심어놓고 말이죠. 포도를 먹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포도 심어서 그 열매 먹으려고 심는 거지. 또 양떼를 기르는데 말이죠. 그 젖을 먹지 않을 사람이 있겠냐는 거죠. 뭐 사람들의 그 예도 뭐 일하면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처럼 그게만 끝나는 게 아니라 모세 율법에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먹을 권리가 있다고 말씀하셨다. 그게 바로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예. 자, 여기 보면 모세 율법에 요 말씀을 드리기 전에 당시에 이집트라든지 또 주변 국가들은 말이죠. 이제 소를 몰고 이제 농사를 이렇게 짓는데 이제 곡식이 어느 정도 자라면 소에다가, 소의 입에다가 망을 씌웁니다. 왜 그럴까요?
소가 먹어 치울까 봐. 그 당시에 이제 이집트라든 주변 국가들이 그렇게 소에다가 망을 씌웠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은 비교가 안 됩니다. 소들도 하나님은 걱정하시죠. 참새도 걱정하시죠. 뭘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래서 너희들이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신명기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율법에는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성경은 율법에는 먹게 두라는 거죠. 하물며 수확을 위해서 애쓰는 농부가 그 수확에서 그걸 먹는 거, 그건 당연한 거다. 계속해서 이제 이 권리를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가하다 하겠네. 십이 절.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의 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저기 신령한 것을 뿌렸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즉 영적인 양식을 제공했다면 육적인 것을 거둔다. 육적인 게 뭡니까? 물질적인 것이죠. 그것을 거둔다고 해서 그게 무리한 거냐? 문제가 되냐? 근데 바울이 왜 이렇게 오해를 받았는가 하면, 바울이 처음 개척할 때는 본인이 이제 이렇게 생활비를 이렇게 조달해서 했기 때문에 교인들 다 어려웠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고린도 교회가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근데 그걸 알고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기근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마게도냐 교회 또 우리 고린도 교회에서 뭘 합니까? 그들을 지원하는 선교 헌금을 모금을 합니다. 선교 헌금을 드리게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 가운데는 바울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바울이 변질됐다고, 바울이 타락했다고. 처음에는 돈 이야기를 안 하시는, 헌금 이야기를 안 했는데 왜 갑자기 자꾸 헌금을 강조하냐.
바울이 챙기려고 자기 챙기려고 그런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어, 목회자도 우리 선교사님들도 이 어려운 부분들이, 근데 처음부터 아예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게 여기면 당연하게 여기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자기는 위해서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나중에 발목이 잡혀버리는 거죠. 그걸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이전에 좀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교회 말이죠. 부흥회를 했는데 강사 목사님하고 식사 대접하는 집사님이 식당을 갔습니다. 중국집을 갔습니다. 목사님이 강사 목사님한테, 목사님 뭐 드시겠습니까? 어, 담임 목사님은 이제 뭐 좀 잡채밥도 시키고 좀 요리도 좀 시키고 뭐 그렇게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집사님이 딱 뛰어듭니다. 목사님도 짜장면 드시죠? 그 나중에 알고 봤더니 항상 그게 목사님은 짜장면을 시키니까 짜장면 그걸 넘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짜장면만 드시고 식당 나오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식의 길들인가에 따라서 그 놈을 보지 못한단 말이죠. 좋은 의도에서 했는데 안 하면 안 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긴단 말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 권리, 그 당연한 것을 그렇게 여기지 않는 게 좀 이상하다. 그러면 십이 절에 보면 다른 이들도 이런 권리를 가졌는데 우리라고 그런 권리가 없겠냐. 다만 그 권리는 있는데 쓰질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권리가 있어도 권리만을 주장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물론 어떤 때는 우리 권리 주장할 때가 있죠. 우리는 권리를 주장하기보다는 책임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책임은 지려고 하지 않고 그냥 자기 권리만 주장하는 게 이제 기독교인이고 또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그러면 욕먹게 되죠. 또 어떤 분들은 권리는 주장하지 못하고 피의식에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옛날에 나이 드신 부모님들 아닙니까? 자녀들 위해서 다 그냥 돈도 다 주고 뭐 자신을 위해서는 뭐 옷을 한번 사봅, 사봅니까? 그냥 헌신적으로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자녀들이 결혼하고 다 자기 살기 바쁘니까 버림받은 것 같은, 내가 너를 어떻게 해서 키웠는데 이럴 수가 있냐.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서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님에게 꼭 용돈 드려야 된다. 그게 복받는 비결이다. 그 어리게 다 사는데 그거 받는 게 부모가 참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성경대로 그 자녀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받아야 된다. 그게 자녀가 잘 되는 비결이다. 괜찮다 괜찮다 하면 그렇게 굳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가 권리를 쓰지 않고 참 일터에서 수고하면서 참 오랫동안 참았던 이유가 뭔지 아냐? 바보라서 그런 줄 아냐? 복음 전하는데 혹시 돈 때문에 목회자가, 사역자가, 선교사가 돈 때문에 그런, 그런 인상으로 혹시나 어떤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지, 시험 들지 않도록 나는 권리를 쓰지 않는 것뿐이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보면 구약시대 말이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나는 것, 제물 가운데 일부는 제사장 몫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그렇게 세팅해 놓지 않았냐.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다. 자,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누가복음 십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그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다. 그래서 바울은 이 권리를 사용을 하지 않는데 이제 성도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목회자는 그 권리를 다 쓰지 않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고, 성도들은 어떻게 하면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과, 사람들과 같이 목회자 같이 좋은 것을 같이 해라. 좋은 것을 같이 나눠야 된다. 이것이 만나야 됩니다. 어느 한쪽에서는 그게 안 되니까 권리를 주장해서 나한테는 이 정도로 이렇게 해내야 된다.
왜냐면 그게 잘 안 되니까. 그것도 비극이고. 요구해서 그렇게 권리를 찾는. 그렇게 안 하면 뭐. 그래서 만약에 그게 교회에서 그것 때문에 다툰다면 참 불행한 일 아닙니까? 교인들은 더 드리고 싶어하고, 목회자는 안 받고 싶어하고, 이게 만나야 됩니다. 어느 한쪽만 기울어지면 탈이 납니다. 이제 바울 같은 경우는 사실 고린도 교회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너무 희생적이고 헌신적으로 했지만 결과는 무시합니다. 바울이 사도 자격이 없어서 대우도 못 받고 그런 거지. 그 진가를 몰라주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렇게 설명하지 똑같은 것을 말이죠. 여러 번 강조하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그러니까 바울은 내가 이 모든 권리를 쓸 수 있는데 바울은 몇 개나 썼다고요? 조금만 썼다 그럽니까? 난 하나도 쓰지 않았다. 이 말을 내가 하는 것은 그러니까 나한테 좀 이제 이제라도 좀 잘해달라 그런 뜻이 아니다. 그동안 뭐였냐? 그렇게 책망하는 게 아니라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다. 나는 차라리 죽으면 죽었지 다 쓰지 않고 난 그것이 내 자랑거리지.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도 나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 부득불하는 거다. 복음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기 때문에 나는 복음 전한다. 이것은 뭐 억지로라도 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뭐 자원하는 마음만 생길 때만 주의를 한다는 그 뜻도 아니고요. 이 차원은 상당히 깊은 차원입니다. 불가불하게 나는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복음 전하지만 무슨 대가를 바라고 이렇게 부흥에 인도하면 어떻게 챙겨줄까? 뭐 어떤 기대하고 그런 마음은 죽으면 죽었지 그런 거는 난 없다. 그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어디다 관심을 갖는가 하면 말이죠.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로부터 받는 상에 관심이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고 존경받고 대우받고 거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 그게 바로 십칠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아노라. 그런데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 향해서 너희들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구제할 때에 사람들이 알아주고 아, 아무개는 믿음이 좋고 대단하다고 며칠 금식했다고 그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는 그런 위치에 있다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는 이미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그러니까 주님께로부터 받을 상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어디에 적용해야 될까요? 우리 목회하면서 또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나 안 알아주고 몰라주고 관심도 없고 그럴 때 사람은 좀 서운할 수가 있죠. 내가 이렇게 했는데. 뭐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나 그런 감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 그 분량만큼 주님으로부터 오는 상이 크기 때문입니다. 어, 무시하고 멸시하고 막 그냥 정말 속상할 때가 있죠. 사, 사람인지라. 그러나 바울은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한 것은 바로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상, 그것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축복받고 성공하고 대우받고 뭐 이런 부분들, 물론 권리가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권리를 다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신 그분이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다 쓰고 가셨나요? 생명까지 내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권리를 다 쓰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는 우리가 주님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를 믿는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삶을 사는 자 되길 원합니다. 뭐 누가 알아주든지 몰라주든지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섬기는 진정한 우리 예수의 제자가 되기 원합니다. 꼭 교회뿐만 아니고 우리 세상에서도 좀 연봉 협상하면서 자기 몸값 불려서 뭐 권리 찾는 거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그렇게 빡빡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월급 받는 것 이상으로 그 직장에 섬기고 그 일을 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권리를 우리가 다 쓰지 말고 권리를 이렇게 제한하는 그런 예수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